안녕하세요, 머니바게트입니다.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이 아마존을 넘어서 이제는 세계 오 위 자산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실체가 없다, 너무 위험하다, 이런 소리를 듣던 비트코인이 이제는 글로벌 자산시장에서 미국 빅테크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글로벌 자산시장에서 비트코인이 왜 가치를 인정받고 있는지, 그리고 왜 지금 비트코인을 이해하지 못하면 기회를 놓칠 수밖에 없는지 오늘 영상에서 차근차근 풀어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을 이해하면 주식, 이티에프에 대한 식견까지 넓힐 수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머니바게트입니다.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이 시총 오 위 아마존과 대등하게 올라왔는데요. 그렇다는 건 이제 비트코인은 명실상부한 미국의 빅테크와 대등한 투자 자산이 된 거죠. 이 정도까지 올라왔다면 이제 비트코인도 포트폴리오에 당연히 투자해야 할 자산이 된 건데요. 그런데 비트코인을 투자하자니 굉장히 이해하기 어려운 특징들을 갖고 있죠. 실체가 없다 보니까 이게 정말 자산이 맞는가라는 불안감이 가장 큰 걸림돌입니다. 당연히 그런 생각이 들 거예요. 아직 제도권에 들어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요. 또 일부 제도권에서는 아직도 인정하지 않고 있거든요. 그런데 역으로 생각해보면 이렇게 제도권에서 완전히 인정받지도 못한 자산이 시총 오 위까지 올라올 정도면 이게 완전히 인정받게 되면 얼마나 가격이 더 올라갈까? 이 잠재력이 어마어마하거든요. 저는 이천십칠 년부터 지금까지 비트코인을 보유해 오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 투자할 때 비트코인이라고 하면 뭔가 도박에 가까운 잘해야 투기 상품 정도로 인식되던 시절이었어요. 또 변동성도 엄청나서요. 제가 비트코인을 처음 시작했을 때 사백만 원, 이게 일 년도 안 돼서 이천사백만 원까지 오르더니 다시 하락해서 삼백만 원까지 내려가는 그 과정을 저는 똑똑히 봤습니다. 그리고 이게 다시 전고점 회복까지는 삼 년 가까이 걸렸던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건 비트코인에 대한 이해와 믿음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그런 말이 있잖아요. 시장은 약한 손을 밀어내고 강한 손에게 보상을 준다고요. 하지만 모든 자산이 단지 오래 보유한다고 되는 건 아니죠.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는 자산이어야 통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그렇게 오래 보유할 자산이다 라는 믿음 또는 이해가 없는 사람은 절대 이 변동성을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비트코인이 어려운 건 주식과 다르게 가치를 판단하는 어떤 클래식 지표가 없거든요. 세상에 없는 것을 이해한다. 마치 양자역학을 이해하는 것만큼 개념 잡기가 어려운 게 비트코인인데요. 그럼에도 자산시장은 우리에게 또 하나의 과제를 주는 겁니다. 이렇게 어려운 자산을 이해하고 투자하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께 비트코인을 이해하고 투자하는 결정을 내리는데 도움이 되는 내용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비트코인이 십 년 전에 비해서 몇백 배가 올랐고 또 몇천 배가 올랐다, 이런 말보다 좀 더 현실적인 수치를 말씀드리면요. 비트코인이 일 년 전에 육만 달러였습니다. 지금 십일만 팔천 달러니까 두 배 정도 상승했죠. 이 년 전에는 삼만 달러였습니다. 네 배 상승했죠. 삼 년 전에 비해서는 오 점 사 배 올랐습니다. 또 오 년 전에 비해서는 열한 배 올랐죠. 비트코인이 단지 가격이 오르니까 사라 라는 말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이 정도 되는 큰 규모의 자산이 이런 변동성을 보인다면 이제 그 실체를 인정하고 받아들이라는 얘기죠. 제가 비트코인에 대해서 남들에게 이야기할 때마다 나는 비트코인을 모른다, 관심이 없다, 이런 반응을 많이 보이시는데요. 이제 이런 생각을 가지시면 안 돼요. 이제 시총 오 위의 자산이 된 비트코인을 외면하고서는 정상적인 투자를 진행할 수가 없습니다. 비트코인을 이해하려는 노력을 하셔야 되고, 이해가 됐다면 투자를 해야 되고, 이해가 됐는데도 납득을 못 하시겠다면 내 관점을 점검해야 됩니다. 비트코인과 비슷하게 상승한 종목이 엔비디아죠. 그런 엔비디아도 과거에 엄청난 거품 논란을 겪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모건 스탠리는 엔비디아의 버블이 막바지에 도달했다 라면서 매도를 주장했는데요. 그때 주가가 고작 사십 달러였어요. 하지만 그때부터 이 회사가 갖는 가치가 뭐였습니까? 에이아이였죠. 그걸 빨리 알아챈 사람은 돈을 벌고 대가를 받은 거죠. 남들이 다 아는 걸 내가 안다. 그러면 그 대가가 없습니다. 하지만 남들이 모를 때 그걸 빨리 안다면 그만큼 더 큰 대가를 받는 거죠. 지금 엔비디아의 주가가 백육십 달러예요. 하지만 아무도 거품이라고 말하지 않잖아요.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디지털로 만든 화폐인데 그게 왜 가치가 있냐? 아직 많은 사람들이 모르죠. 심지어 투자 중인 사람조차도 그게 왜 가치 있는지를 모르고 단지 가격이 오르니까 투자하는 분이 많아요. 하지만 이것도 시장에서 점점 받아들이는 사람이 많아질 겁니다. 그리고 그게 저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는 거죠. 그럼 왜 비트코인의 가치가 있냐? 현대사회에서 가장 중요한 거 데이터죠. 특히 은행은 우리 모두가 의존하는 데이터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중요하죠. 은행은 천문학적인 비용을 들여서 보안시설을 구축하고 감시와 규제를 받으면서 이 데이터가 조작되지 않게 유지 관리를 합니다. 그 대가로 우리는 은행에 각종 수수료를 지불하는 거죠. 그런데 지금까지 사람들의 생각은 가장 완벽하게 데이터를 관리하려면 더 철저하게 감시하고 이중 삼중으로 보안을 만들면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그걸 가장 잘 해온 게 은행이죠. 하지만 비트코인이 등장하면서 이런 고정관념이 깨지게 됩니다. 비트코인은 블록체인을 이용해서 기존 보안과는 다른 방식으로 여느 은행을 뛰어넘는 무결성을 달성했거든요. 바로 블록체인과 비트코인의 조합인데요. 블록체인이라는 건 데이터를 저장할 때마다 새로운 장부를 만듭니다. 처음 만들어진 장부와 현재 장부가 처음부터 끝까지 사슬처럼 연결돼 있죠. 그리고 이 장부를 사용하는 모든 사람들이 똑같이 복사해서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들은 누군가 새로운 거래를 기록할 때마다 변경된 장부의 내용을 서로 확인해서 맞지 않는 장부를 걸러내는 거죠. 만 명이 장부를 가지고 있다면 한두 명의 장부에 오류가 있을 수 있잖아요. 하지만 나머지 구천구백구십팔 명의 장부가 맞다면 그 장부를 인정하는 거예요. 이건 실물 장부에서는 불가능한 일이죠. 어떻게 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그 많은 장부를 서로 대조합니까? 컴퓨터를 쓰는 디지털 시대에나 가능한 일이죠. 그리고 이 장부를 작성하는 것도 아무나 할 수가 없습니다. 어려운 수학 퍼즐을 내고 가장 먼저 푸는 사람에게 장부를 쓸 권한을 주는데요. 퍼즐을 푼다는 게 고성능의 컴퓨터와 전기료가 들어가요. 그래서 이걸 해내고 장부를 쓰는 사람에게 비트코인이라는 보상을 줍니다. 이걸 채굴이라고 하죠. 누군가가 장부를 작성하면 비트코인을 사용하는 모든 사람들이 노드의 역할을 하면서 검증을 하고 승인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이 컴퓨터를 노드라고 하는데요. 용량은 오백 기가 정도 돼요. 누구나 비트코인을 확인하고 전송하려면 이 노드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물론 우리는 비트코인을 거래하거나 전송할 때 직접 노드를 운영하지 않고 거래소나 웹지갑을 이용하는데요. 누구나 자기 컴퓨터에 노드를 설치하면 내 컴퓨터에서 거래소를 거치지 않고도 비트코인을 전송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데이터를 조작을 한다면 전 세계에 이만 개가 넘는 노드 운영자들이 한꺼번에 같은 데이터를 조작해야 가능한 거예요. 그런데 노드 운영자들은 유명한 거래소나 웹지갑도 있겠지만 일개 개인도 많기 때문에 이 모든 사람이 한꺼번에 작당을 한다. 이거 불가능하죠. 그래서 비트코인은 이천팔 년부터 지금까지 단 한 건의 해킹이나 조작된 사례가 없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말고도 수많은 암호화폐가 있는데요. 그들 중에 이렇게 분산화를 달성한 코인은 비트코인이 유일하거든요. 그래서 비트코인은 은행보다 안전한 조작이 불가능한 데이터 저장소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가치를 인정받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신뢰받는 데이터 저장 시스템에 뭘 저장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비트코인은 가치를 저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가치 저장의 가장 좋은 수단은 금이었어요. 금은 조작이 불가능한 가장 신뢰받는 물질이거든요. 금은 수량이 한정돼 있습니다. 새롭게 만들 수도 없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썩거나 변질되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금의 가치를 부여하고 이걸 교환 수단으로 삼을 수 있는 거죠. 오직 금만이 가치를 저장할 수 있고 금을 주고받으면서 가치를 교환하는 거예요. 그런데 비트코인이 이런 금의 특성을 그대로 구현한 겁니다. 수량은 이천백만 개로 한정돼 있어요. 추가 발행 절대 안 됩니다. 추가 발행하는 순간 노드에서 떨어져 나가거든요. 변질되지 않는 금과 일치하죠. 또 금은 굉장히 소액으로 분할이 잘 됩니다. 분자 단위로 얇게 펴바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도금이라고 하잖아요. 비트코인도 일억 분의 일로 분할이 됩니다. 일억 분의 일 비트코인, 이걸 일 사토시라고 하죠. 정말 보면 볼수록 금과 똑같은 게 비트코인이에요. 유일하게 다른 점이라면 금은 금속으로서 실물 가치가 있죠. 하지만 비트코인은 실물 가치가 없죠. 하지만 금속의 가치 대신에 은행을 대체하는 가치가 있습니다. 금이 화폐의 자리에서 밀려난 이유는 현대 사회에서 거래 수단으로 쓸 수 없기 때문이에요. 물리적인 자산이란 한계 때문에 멀리 있는 곳에 금을 전달하려면 이게 정말 어렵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은 금을 화폐로 대체하고 은행을 통해서 전신으로 송금하는 방법을 채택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금 대신 화폐로 거래를 하니까 은행이 장난을 칩니다. 가지고 있는 돈보다 더 많은 돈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은행이 어떻게 돈을 만듭니까? 내가 은행에 백만 원을 예금했다면 은행은 통장에 백만 원이라고 써주죠. 이 돈은 내 맘대로 출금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은행은 그 중에 십만 원만 남기고 구십만 원을 철수라는 사람에게 빌려줘요. 철수 통장에 구십만 원이라고 써주는 거죠. 그리고 구만 원을 남기고 영희에게 팔십일만 원을 빌려줍니다. 이것도 영희 통장에 팔십일만 원이라고 써주는 걸로 끝나요. 결국 은행은 백만 원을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서 세상에 돌아다니는 돈은 백만 원, 구십만 원, 팔십일만 원, 도합 이백칠십일만 원이 되는 거죠. 만약에 저랑 철수, 영희가 한꺼번에 돈을 인출하겠다고 한다면 은행은 내줄 돈이 없죠. 그래서 인출해주지 않습니다. 다른 은행의 통장으로 보내주는 건 가능해요. 어차피 은행끼리는 씨디망으로 서로 돈을 공유하거든요. 어떻게든 현금으로 빼지만 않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대한민국에서도 은행은 내 돈임에도 일억 원 이상은 현금으로 인출해주지 않아요. 계좌 이체만 가능한 거죠. 그리고 놀랍게도 이게 모두 합법이라는 겁니다. 정부는 이렇게 은행이 돈을 만드는 걸 눈 감아주면서 자신들도 국채를 발행해서 은행에 떠넘깁니다. 그렇게 세금을 걷는 거랑 동일한 효과를 내는 거예요. 통계를 보겠습니다. 작년에 본원 통화라고 불리는 실제 종이화폐 이 점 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그런데 보통 예금을 포함한 협의통화 엠원은 삼 점 일 퍼센트가 증가했어요. 그리고 당장 인출이 불가능한 정기예금과 대출까지 포함한 엠투는 육 점 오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현금이 증가한 이 점 일 퍼센트는 실제 경제 성장을 통해서 늘어난 거니까 정당하게 늘어난 게 맞아요. 그런데 엠 원, 엠 투의 이 증가율, 어디서 온 돈일까요? 없는 돈을 은행이 만든 거죠. 그래서 지금 현실, 본원 통화 대비 엠 원은 네 배에서 다섯 배가 존재하고요. 엠 투는 열다섯 배에서 열여섯 배까지 돈이 돌고 있습니다. 없는 돈이 늘어나면서 돈의 가치가 하락하고 물가 상승이 오죠. 우리는 물가 상승 시대에 평생을 살았기 때문에 물가가 오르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금본위제 시절, 불과 백 년 전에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화폐가 은행을 통해 통용되면서 일어난 현상이에요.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중세시대에 세금이 가혹했다고 배우죠. 하지만 이때는 세금을 현물로 직접 받았거든요. 지금 정부는 세금을 적게 거두는 척을 하면서 인플레이션을 일으켜서 사람들이 알지 못하게 조용히 세금을 거둡니다. 결국 달라진 건 없어요. 그럼 다시 비트코인으로 돌아가서 보면 금의 역할을 하면서 동시에 은행의 송금 기능이 추가된 거잖아요. 그럼 은행이 필요하지 않은 화폐가 되는 거죠. 이제 은행은 더 이상 장난을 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처음 등장했을 때 가장 강력하게 반대한 세력이 월가예요. 자신의 기득권을 잃을 수도 있거든요. 비트코인은 디지털 시대의 금 그리고 은행의 기능을 더한 하이브리드 상품인 거죠. 여기까지 들어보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뭔가 완벽히 이해는 안 되는데 굉장히 좋은 것 같고 약간 혼란스러울 겁니다. 당연히 그럴 거예요. 금본위제가 폐지되고 신용화폐 시대가 오면서 우리는 이런 시스템을 너무 당연하게 받아들인 네이티브거든요. 태어나면서부터 받아들인 시스템에 의무를 갖고 새로운 개념을 받아들이는 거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그게 어려운 만큼 그걸 빨리 받아들이는 순서대로 부의 재편이 일어나는 거예요. 지금 시대의 부의 재편, 비트코인을 얼마나 믿느냐에 따라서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모든 혁신은 한 세대가 완전히 교체돼야 완성됩니다. 이제 곧 비트코인 네이티브 세대들이 쏟아져 들어올 텐데 우리는 그때에 얼마나 대비해야 되겠습니까? 금이나 주식, 이게 오를지 내릴지 걱정하는 사람은 있어도 가치가 있는지를 의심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비트코인은 여전히 절반 넘게 이게 가치가 있는 게 맞아? 라는 의심을 하고 있어요. 지금 가격이 적절하다를 떠나서 가치가 아예 제로라고 믿는 사람도 있죠. 그래서 심각한 저평가 상태에 있던 겁니다. 그나마 이걸 끌어올린 게 미국에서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출시하면서 아, 이제 비트코인도 자산으로 인정받는구나. 또 올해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하면서 미국 정부에서 인정한 자산이라는 꼬리표를 달면서 더 많은 사람이 인정하게 된 거고요. 아마 끝까지 거부하는 세력은 금융권일 겁니다. 제이피 모건의 다이만 회장은 비트코인을 불법 활동에 쓰는 돈이다 라면서 어떻게든 막으려고 했는데요. 트럼프가 대통령 되고 지금 돌아가는 상황을 보니까 도저히 막을 수가 없겠구나라는 걸 인정한 것 같아요. 막을 수 없다면 플레이어라도 되자. 이제 비트코인에 참여하려고 하고 있죠.
비트코인은 우리가 당연하다고 믿어오던, 우리를 착취하고 있던 것에 대해서 왜라는 의문을 가지고 그 모순에서 벗어나게 해주는 수단이에요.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는 이유, 특히 S&P 오백 같은 인덱스 자산에 투자를 하는 이유도 동일하죠. 주식은 우상향하거든요. 왜 우상향할까요? 돈이 계속 늘어나거든요. 돈이 왜 늘어날까요? 경제가 성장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S&P 오백은 경제가 성장하는 것보다 더 빠르게 상승합니다. S&P 오백 기업은 이익을 내기 때문이죠. 그러면 그 이익은 어디서 옵니까? 정부와 은행이 경제 성장보다 더 많은 돈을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S&P 오백은 그렇게 초과 발행되는 화폐를 기업들이 경제활동을 하면서 이익으로 흡수하고요. 그걸 투자자에게 돌려주는 방식으로 자산 가치를 지켜주는 겁니다. 이걸 이해하는 사람은 S&P 오백 투자에 자연스럽게 적응하고 성공적인 주식 투자자가 됩니다. 그러면 비트코인을 보자고요. 비트코인은 이천백만 개의 수량 중에 천구백구십만 개, 구십사 점 칠 퍼센트가 이미 발행이 됐습니다. 앞으로 이천백사십 년이 돼야 완전히 발행이 돼요. 앞으로 백 년 동안 단 오 점 삼 퍼센트가 늘어나는 자산입니다. 이렇게 적게 늘어나는 자산은 전 세계 어디에도 없죠. 비트코인의 가치는 금시총의 십분의 일 수준입니다. 금 본위제의 흔적이 사라진 건 천구백칠십이 년 닉슨 쇼크 때죠. 그 전까지 달러는 언제든 금으로 바꿀 수 있는 금 보관증이었어요. 달러의 가치는 곧 금의 가치였죠. 하지만 그건 금본위제의 기억이 남아있는 세대에게 적응할 수 있는 시간을 준 거고요. 결국 달러는 금과 완전히 분리된 자산이 됐습니다. 그때부터 달러의 가치는 떨어져서 천구백오십 년에 일 달러, 지금은 영 점 영칠오 달러의 구매력밖에 없어요. 구십이 점 오 퍼센트의 가치를 잃은 거죠. 금도 완벽하게 가치를 보존해 주지는 못합니다. 금은 일 년에 최소 이 퍼센트씩 복리로 생산량이 증가해요. 삼십오 년이 지나면 금은 두 배로 늘어나고 금의 가치도 절반으로 떨어지는 거죠. 그럼에도 금이 가치를 보존할 수 있었던 건 경제가 이 퍼센트 이상 성장했기 때문이에요. 시장 전체의 상품이나 서비스의 증가가 금이 늘어난 속도와 비슷하니까 금 대신 상품의 가치가 유지된 거죠. 그럼 비트코인은 어떨까요? 사 년마다 공급량이 감소합니다. 처음 사 년 동안 오십 퍼센트 생산되고 다음 사 년간 이십오 퍼센트, 매 사 년마다 절반씩 줄어서 십이 점 오 퍼센트, 육 점 이오 퍼센트, 지금은 삼 점 일이오 퍼센트가 생산이 돼요. 사 년이니까 일 년이면 영 점 팔 퍼센트죠. 이것도 다음 반감기가 오면 영 점 사 퍼센트, 영 점 이 퍼센트 계속 줄어듭니다. 그런 와중에 화폐는 일 년에 칠 퍼센트씩 가치가 하락하죠. 물가 상승은 삼 퍼센트가 되는데 왜 칠 퍼센트가 하락하냐라고 할 수 있는데요. 경제 성장을 고려해야 됩니다. 경제가 성장할수록 재화나 서비스가 늘어나는 거기 때문에 돈이 중립적인 상태에 있다면 물가는 시간이 갈수록 더 싸져야 돼요. 경제 성장을 하는 이유가 같은 돈으로 더 많은 걸 사기 위함이잖아요. 그런데 물가가 오른다는 건 경제 성장보다 더 많은 화폐를 발행하기 때문입니다. 같은 구매력을 유지하고 싶으면 계속 일을 해서 이 늘어난 화폐를 가져가 라고 정부가 주문을 하는 거예요. 경제 성장으로 새롭고 우수한 제품이 나오면 기존의 것보다 더 높은 가격에 제공됩니다. 이천 년대에 폴더폰은 오십만 원 정도였어요. 하지만 스마트폰은 백만 원 이상으로 올라갔죠. 물가가 올랐으니 가격이 오르는 게 당연하다? 아닙니다. 그럼 우리가 경제 성장을 할 이유가 없어요. 더 좋은 물건을 같은 값에 구해야 그게 성장인 거죠. 과거에는 일했던 가치를 현금으로 받았습니다. 그건 시간이 지나면 풍활해서 없어져요. 그래서 가치 보관을 못하는 사람은 늙어서도 계속 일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계속 투자를 하라고 권유받는 겁니다. 그걸 할 줄 모르는 사람은 가치 보존을 못하니까 당장 소비를 하는 거고요. 이게 지금 엠지 세대들에게 널리 퍼져 있는 문화죠. 하지만 그들 입장에서는 그게 나름 합리적이에요. 투자를 할 줄 모른다면 말이죠. 제가 비트코인을 처음 접했던 이천십칠 년에는 많은 사람들이 이걸 사기라고 말했습니다. 그런 말을 하는 사람들 대부분은 비트코인을 이해하지 못한 사람들이죠. 물론 워렌 버핏같이 비트코인을 꽤 이해하면서도 반대하는 사람도 있어요. 하지만 이 사람은 구십 년을 유지해온 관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을 받아들일 필요가 없어요. 나이가 들수록 사람이 보수적이 된다는 건 남은 시간이 적기 때문에 새로운 시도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도 적기 때문입니다. 차라리 기존 걸 지키는 게 나은 거죠. 워렌 버핏도 마찬가지예요. 하지만 내가 워렌 버핏보다 더 많은 시간이 남아있잖아요. 그러면 새로운 걸 받아들일수록 더 많은 걸 얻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비트코인을 둘러싼 몇 가지 의문에 대해서 풀어드릴게요. 비트코인이 이천백만 개 수량이 정해져 있다. 이거 바꿀 수 있는 거 아니냐라는 질문이 많더라고요. 비트코인의 수량 이천백만 개 역시도 전 세계에 퍼져 있는 이만 개의 노드에 고정되어 있는 값입니다. 이 값을 바꾸려면 이만 개 노드를 운영하는 사람들이 모두 동의해야 되고요. 누군가 맘대로 이 수량을 바꾸면 그 사람은 노드에서 퇴출되게 되죠. 그리고 설사 어찌어찌 일부 노드의 승인을 받는다고 해도 그 노드는 새로운 비트코인으로 분기가 되고요. 그럼 그때부터는 채굴자가 여기에 기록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채굴자 입장에서 볼 때 어디에 기록하려고 할까요? 저라도 이천백만 개짜리 체인에 기록하려고 할 겁니다. 뭔가 비트코인이 늘어나려면 사회적으로 비트코인이 더 늘어날 필요가 있다라는 합의가 있어야 되고요. 그걸 노드 운영자, 채굴자 모두가 동의하는 그런 과정을 거쳐야만 가능한 거예요. 이거는 비트코인 개발자 사토시가 와도 절대 바꿀 수 없는 진리입니다. 비트코인이 가치를 인정받는 이유는 누구도 통제할 수 없는 탈중앙화이기 때문이라는 거 명심하세요. 그리고 두 번째, 양자 컴퓨터가 비트코인 암호를 깰 수 있다고 하죠. 이건 일정 부분 사실입니다. 하지만 양자 컴퓨터가 깰 수 있는 암호는 비트코인 주소가 고정되어 있던 초창기 지갑에만 해당됩니다. 현재는 대부분의 비트코인 지갑은 세그윗이라는 새로운 주소 체계로 옮겨갔기 때문에 거래할 때마다 비트코인 주소가 바뀌면서 아예 주소 자체가 공개되지 않아요. 그래서 양자 컴퓨터가 공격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다만 세그윗이 적용되지 않은 구형 지갑 중에서 키를 분실하거나 소유자가 사망해서 새 지갑으로 끝까지 업그레이드하지 않는 지갑은 양자 컴퓨터의 공격 대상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이 경우에도 그 지갑에 주소가 공개돼야만 가능하기 때문에 실제 해킹이 가능한 지갑의 수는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양자 컴퓨터라고 해서 기존의 비트코인의 거래 내역을 바꾸거나 수량을 늘리거나 하는 방식의 해킹은 여전히 불가능하기 때문에요. 큰 변수가 될 것 같지는 않아요. 그냥 양자 컴퓨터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이런 것도 가능하다라는 걸 과시하기 위해서 비트코인을 깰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더 자주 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오늘은 비트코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제 비트코인은 더 이상 무시할 수 없을 만큼 크고 강력하게 성장했습니다. 비트코인을 둘러싼 정치, 금융의 환경들이 점차 우호적으로 변하고 있는 이런 환경을 보면서 이제 여러분은 거기에 맞춰서 비트코인을 포트폴리오에 포함하는 그런 노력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비트코인을 이해하려는 노력도 하셔야 되죠. 제 오늘 영상뿐만 아니라 과거에 올렸던 비트코인을 설명하는 영상이 있으니까요. 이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이 최대한 쉽게 비트코인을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을 겁니다. 또 제가 오늘 설명한 내용들이 비트코인 맥시들에게는 좀 사실과 다른 내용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제 채널은 비트코인 맥시가 아니라 일반 주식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을 좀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간략화시킨 영상이니까요. 그런 부분도 참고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모두 감사합니다.